절기상 봄이 시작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상은 오늘까지가 절기상으로는 겨울입니다. 국민의힘당도 꽁꽁 얼어붙었고 여기 국회의사당 앞에 이 당사가 있습니다마는 당사에 있는 마음도 꽁꽁 얼어붙어 있는 게 아닌가. 우리들 마음도 그러한 잘못된 그러한 결정에 대해서 관계하는 그런 마음이기 때문에 꽁꽁 얼어붙은 것 같습니다. 그래 지금부터 오늘 2월 3일 전국 80만 국민의힘당 책임당원의 이름으로 저희들은 결정에 결사 반대한다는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국회를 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에 대한 경례. 바로 애국가는 애국가 가사를 1절에 담아서 1절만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애국가 시작.
동해물과 백두산이 흐르고 맑도록
우리나라 만세 오고 삼천리 화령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순국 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네. 여기는 의사당, 여기가 여의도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행정구역상으로는 최근 20세기, 21세기 이 나라가 많은 발전과 또 어려움을 또 겪은 가운데도 이 나라는 발전했습니다. 여기가 아마 정치 1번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지역이라고 생각됩니다. 대한민국의 정치는 모두 여기 의사당 우리가 대하기 때문에 대정치의 주역 의원이 어떤 입법을 하느냐 또 어떤 정책을 가지고 정치를 이끄느냐에 따라 이 나라 정치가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옆으로 가든 우측으로 가든 좌측으로 가든 이 정치가 그동안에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정치의 1번지가 아닌, 그런데 위해서 여기 우리가 모인 저희들은 1월 7일 국민의힘당이 결정한 잘못된 그러한 결정에 대해서 사생하는 마음으로 다시 그 결정을 철회해 주기를 바라는 그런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80만 우리 국민 책임 당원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힘 지도부에, 당 지도부에 경고하면서 마지막 을 내려주기를 하는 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앙선관위는 지난 2002년 이후 오늘까지 걸쳐서 부정선거를 자행하여 왔습니다. 부정선거의 주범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 여러분, 부정선거의 주범, 원흉이 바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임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이 그걸 모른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다가 당 지도부를 뽑는 선거관리를 위탁한다고 하는 그런 결정은 이것은 반역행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반역행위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까? 반역행위를 하고 있는 당이 바로 국민의힘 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반역이냐? 선거십니까? 민주주의 사회는 공직선거를 통해 국민을 뽑고 그래서 그러한 우리 공직선거 대통령과 국회의원 그리고 공직자들에 의해 나라가 운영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직선거란 건 그만큼 중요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공직선거를 중앙선거위원회에서 관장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 투명성, 공정성이 보장되는 그런 선거를 치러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그 사명을 잊고 부정선거를 그동안 20여 년 동안 계속해서 해나온 중앙선거이 자당의 당대 없는 지도부를 선거관리위원회에 선거관리를 위탁한단 말입니까? 이거 잘못되지 않았습니까? 국민의힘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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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성하라!
각성하라!
지난 일주일 동안 목이 터지라고 외치고 울부짖고 모든 고함, 심지어는 욕설까지 하면서도 우리의 의사를 가지기 위해서 우리는 투쟁하였지만은 꼼짝도 않고 있는 게 국민의 힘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이게 독재 정당이 아니고 정당이 아니면 이런 행위 있습니까? 국민의힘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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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대 홍지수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국민의힘 선관위원장 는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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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목이 쉬도록 목이 이렇게 있는 국민의힘당은 아마도 그 지도부가 귀머거리가 아니면은 이 가슴이 꽉 막힌 그러한 자들이 아닌가. 어디 없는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 80 국민의힘당 책임당 이름으로 이렇게 외치고 아우성으로도 않고 국민의힘당은 지금은 그대로 우리가 지켜보는 국민의힘으로부터 반드시 외면받을 것을 다시 한번 경고하는 바입니다. 우리 당원이 국민의힘당을 외면하고 국민이 국민의힘을 외면한다면 국민의힘당의 가치는 더 이상 수가 없습니다. 입니까? 국민의힘당은 주인입니까? 금고 있는 국회의원들이 입니까? 인이죠. 이렇게 얘기하는 일고 데도 꼼고 있는 국민의 지도 물러나라! 물러나라!
우리들이 여기서 지금 소리쳐 외치는 것은 국민의 당사 당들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지나가시는 모든 국민들도 귀담아 들으셔야 될 내용입니다. 이 국민의힘당이 요즘에 하고 있는 이 때는 지금 현재 미국은 그 좌경화 세력들을 확장하는데 힘당이 합세하여서.